할렐루야. 오늘은 9월 9일 수요일 주 예수와 함께 말씀과 함께 시편 27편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함께 이 시편 말씀을 함께 읽으며 묵상하실 때 주님의 은혜가 우리의 삶 가운데 넘쳐 흐르기를, 또한 복 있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망합니다. 함께 말씀 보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팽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여 선하심을 보게 될 줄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본 시편 27편은 26편과 이어지는 내용으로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시입니다. 어떤 일이 벌어지든지 여호와께서 자녀를 보호하신다는 그 시편 기자의 확신과 신뢰가 드러나고 있습니다.
여호와가 빛이요 구원이심으로 어떤 것도 두려워할 필요가 없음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앞의 내용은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리라는 확신을, 그리고 뒤의 내용은 산자들의 땅에서 하나님의 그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되리라는 그 신뢰를 다루고 있습니다. 1절에서 3절까지는 다윗은 악인들이 그를 죽이려고 덤벼도 하나님을 신뢰함으로 평안을 누리고 있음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나의 빛이시며 나의 구원이시며 나의 생명의 능력이 되신다는 말은 어두움과 같은 대적을 하나님께서 몰아내시고 나의 생명을 구원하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다윗을 해하려는 그 대적들은 굶주린 사자와 같이 생명을 위협하려 왔지만 결국은 패배하고 그 악한 뜻을 이루지 못할 것을 그는 완료형 동사를 사용함으로써 그들의 멸망이 결정된 것임을 강조하고 있으며 본인은 믿음으로 이렇게 승리할 것임을 확신하는 강한 어투를 사용하고 선포하고 고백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3절에서 그 미래의 승리에 대한 확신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원수가 진을 치고 둘러싼 그 상황에서는 불안과 공포감과 위기감을 느끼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그러한 상황에서도 다윗은 절대 두렵지 않고 여전히 태연하다고 고백하고 있으며 그의 지금 처한 상황에서도 그런 조건 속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강한 신뢰를 나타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앞에서 그 어떤 시련과 어려움이 닥칠지라도 오늘 다윗 왕과 같이 믿음으로 선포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세상 속에서 성도의 삶을 살아가면서 때론 어려움을 직면할 때가 있습니다. 주변 사람들의 비판과 괴롭힘에 시달릴 때도 있죠. 우리의 신앙과 가치관을 무시하고 그 세상의 가치관과 방식을 따르라고 그들이 강요할 때가 있습니다. 강요받을 때가 있습니다. 또한 강요가 아니더라도 그러한 방식이 아니라면 살아갈 수가 없는 때가 있습니다. 이런 현실 앞에서 우리는 어떻게 오늘 이 시편 기자와 같이 담대하고 의연할 수 있을까요? 먼저는 오늘 다윗 왕과 같이 우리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해야 합니다. 내 앞에 이러한 어려움과 아픔과 시련, 시험이 있을지라도 나는 여호와 하나님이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로 인한 어려움에 닥치지 아니할 것이며 이 모든 과정 또한 인내하며 믿음으로 승리할 것이라는 전적인 믿음과 신뢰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이 고백은 결코 근거 없는 믿음의 고백이 아닙니다. 주님께 매달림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마땅히 우리에게 기도할 바를 또한 행할 바를 그리고 그것을 위한 지혜와 능력을 그리고 형통함을 허락해 주실 것을, 인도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주님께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사람에게는 결코 능치 못함이 없을 줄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주님 안에서 안전을 누리는 것입니다. 주님을 안에서, 오직 주님 안에서 안전을 누려야 할 줄 믿습니다. 4절에서는 시편 기자와 같이 시편 기자는 소원 단 한 가지를 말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이는 곧 평생에 하나님의 성전에 거하며 여호와의 임재 가운데 즐거움과 기쁨을 누리며 주님과 교제하기를 간절히 사모하며 이거면 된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언제 어디서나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믿음으로 살아가기를, 그러한 살아나가기를 선포하는 믿음입니다. 다윗은 이 빛과 생명의 능력을 얻는 자리가 어디인지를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오직 한 가지를 구한 것인데요. 그는 여호와의 영광의 빛이 비치고 생명의 능력을 경험할 수 있는 그곳, 여호와의 성전에 평생 있게 해달라고 간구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 다음에 찬양의 가사에서 고백하듯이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은 끝이 없으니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이 주 은혜임을 나는 믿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영원하신 사랑, 그것 하나만 있으면 됩니다. 주님이 허락하신 곳에서 주님을 간절히 찾으며 간구하며 예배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의 강력하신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에 충만해지기를 소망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일생을 안락하게 사는 것을 소원하죠. 그러나 다윗의 소원은 여호와의 성전에 거하며 그의 아름다움을 사모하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마르다와 마리아에게 말씀하신 것처럼 많은 일을 하려고 하면서 염려하고 근심하는 것은 옳지 못합니다. 많은 일 중에서 선택하고 집중해야 할 가장 중요한 것, 하나님이 기뻐하실 그 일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며 하나님 앞에서 그 일을 행하는 것이, 그 일에 집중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현재 우리가 코로나의 상황으로 인하여 모두 함께 모여서 이 성전에서 함께 예배드리고 있지는 못할지라도, 그러나 우리가 예배하는 그 모든 곳, 우리가 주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그 모든 곳이 곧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거하시는 하나님의 성전이 될 줄 믿습니다. 우리의 가정도 우리의 일터도 살아가는 그 모든 삶의 터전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 간구하며 나아가는 여호와의 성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께 믿음으로 간구하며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무릎으로 간구하며 부르짖어야 할 줄 믿습니다. 삶 속의 승리를 위한 그 담대함은 바로 이것에서 나오는 것인데요. 우리가 간절히 기도해 나아갈 때, 하나님과 소통할 때 우리에게 하나님의 안전이, 하나님의 평안이 주어질 줄 믿습니다. 인생의 문제들 속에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내 힘으로 문제를 해결하고자 발버둥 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해 바로 서는 것이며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나아가며 간구할 때 하나님께서는 결코 우리를 외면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9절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구하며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버리지 마소서 간구하는 것은 그의 상황이 그만큼 절박하고 절실하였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는 이 대목에서 자신 안에 있는 그 두려움을 감추지 않고 모두 드러내고 있는데요. 그러나 그러면서도 10절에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자식을 버릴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인간은 설령 그럴 수 있을지라도 전능하시며 사랑이 많으신 창조주 아버지께서는 우리를 절대로 버리지 않으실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가 다윗 왕이 두려움 속에서도 담대하고 태어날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부모의 사랑보다 더 큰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를 붙들고 굳건하게 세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절대로 외면하거나 버리지 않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13절에서는 다윗은 악한 자들의 그 공격으로부터 살아남아 산자들의 땅에서 하나님의 선하심을 보게 될 것을 확신하며 고백하고 있습니다. 산자들의 땅은 바로 대적들의 공격에서 벗어나 영원히 하나님의 선하심을 누리는 그 삶을 뜻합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가 거하는 곳은, 그 거해야 할 곳이 바로 산자들의 땅입니다. 즉 생명과 하나님의 보호하심이 영원히 있는 그곳입니다. 여러 가지 힘든 상황 때문에 절망과 두려움 가운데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는 오늘의 이 시편 말씀을 통해 권면하고 계십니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그저 넉넉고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넉넉고 기다리라는 의미가 아니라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그 구원의 빛을 비치시며 구원과 승리를 이루실 하나님을 우리가 바라보며 나아갈 때 우리는 믿음으로 승리할 줄 믿습니다. 어둠이 짙을수록 새벽이 가까웁니다. 우리가 지금 걷고 있는 이 환경이 어두움 같을지라도 이 모든 것이 동굴이 아니라 터널일 줄 믿습니다. 왜냐하면 이 터널을 향해 우리가 믿음으로 담대히 굳건히 나아갈 때 그 끝에는 빛이신 주님을 신뢰하고 또 바라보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하며 반드시 영광의 빛을 보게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고맙고 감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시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복 있는 하루 아침을 시작하게 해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삶의 기쁨과 즐거움이 주님으로 인하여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말씀과 기도를 인도하여 주셔서 언제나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나아가는 승리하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 속에서 우리의 영혼과 입술은 언제나 주님을 찬양하길 원합니다. 우리의 평생의 소원 그 한 가지는 주님의 성전에 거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그 모든 현장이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믿음으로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아가는 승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옵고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계속해서 말씀을 통해 묵상하시며 기도하시겠습니다.